<laughs> 그냥 원래 이 노래를 좋아해서 했었고, 그리고 <laughs> 약간 겨울 느낌이 들어서 이 노래를 선택했어요.
나도 좋아하는데. 오늘 좋았어, 그래.
네, 맞아요.
블루 플레임하고.
진짜 잘 어울리죠. 네, 드림스 가면 너무 잘했었고, 네, 저는 제가 Blue Flame을 하게 된 이유가, 아, 진짜요?
그거 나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어, 다른 팀에서 신청했는데 뭐 안 해줘서 여기서 봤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요? 네, 맞아요. 저도 원래 Blue Flame을 나왔을 때부터 좀 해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좀, 네, 많이 놓쳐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네, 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laughs> 어떡해. 나 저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 맞아. 후드티 홍보하자. 그러면 저희
저희 이번에 후디티를 나왔어요.
후드티 만들었어요.
여기 빠밤.
어때요?
제작자 제니입니다. <laughs> 디자이너 제니입니다.
티도 보여줘. 티. 여기도 이렇게 메이저스티라고 Yes, Your Highness. 네, 우리 인사. 너무 예쁘게 만들었죠? 이거를 갖고 싶은 분은 여기 와주시고 저희한테 구매하고 싶다 해주시면 얼마였죠?
38,000원입니다.
3만?
38,000원.
어? 네, 38,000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38,000원으로 이거 구매 가능하시니까, 네, 저희 편하게 와주시고 구매하고 싶다고 말해주시면, 네, 감사하고, 끝나고, 네, 끝나고.
말 잘했는데 정말 가격 변경 안 돼.
그리고 저희 포토카드 세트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쉿 우리 유튜브 보셨어요? 쉿 영상 보셨어요?
봤어.
네, 저희 쉿 했을 때 찍은 셀카 포토카드.
맞아요.
그리고
요즘
맞아, 최신곡 그 드라마 마마 했을 때, 네, 찍은 셀카 포토카드도 있으니까 저희 포토카드 사고 싶다 그러시는 분은 공연 끝나고 여기 와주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와, 그리고 이것도 이건 아닌가? 이건 아니래. 네, 아닙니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그러면 저희, 아, 맞아.
이것도 오늘
오늘 팬분
만들어졌어요. 이거.
이렇게 MC처럼 이렇게 메이저스티 반짝반짝거리는 이것도, 네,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혹시 굿즈 설명 잘 들으셨나요?
네.
제 굿즈 중에 지금 약간 탐나는 게 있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오, 굿즈 약간 탐나는 거 있다. 나는 자신감 있게 들어도 돼. 수요 조사를 좀 해야 되거든요. 아, 좋아요. 탐나는 굿즈가 있다. 이거를 맞추시는 분께는 원하시는 굿즈 2개를 드립니다.
와우.
왜냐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희는 아무도 못 맞췄어요. 네, 약간 activity 아닌 activity를 준비를 했는데 이것도 퀴즈예요. 퀴즈인데 뭐냐면 노래를 한 4곡을 mix해서.